여러분들 많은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. 자, 말씀드린 순간 변기수의 해수욕쇼 주인공들이 들어와 주셨습니다. 변기수, 김성원, 송영길, 김승진, 김태원, 배치기의 탁입니다. 자, 뒤로 붙어주시고요. 자, 조금만 붙어주세요. <laughs> 자, 또 손가락, 손가락 하트 한번 가볼게요. 좋습니다. 손가락 하트. 자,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유 포즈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하고 변기수 해수욕쇼 주인공 여러분들을 무대 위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선배님 마음을 알겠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자, 다음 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썰.